드라마 기반 관광 활성화를 위한 방송 영상 콘텐츠 정보를 공유해서 해외 관광객들에게 우리의 콘텐츠와 관광 기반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가치를 증진하기 위한 상호 협력을 하겠습니다. 관광공사 K스타일 허브 공간 내 한콘진 보유 콘텐츠를 전시하겠습니다. 넥스트 콘텐츠 페어를 연계해서 국내 관광 홍보 활성화를 위해 협력하겠습니다. 국정과제 이행을 위해 양 기관 일자리 센터 연계를 통해서 콘텐츠와 관광 일자리 창출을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 육성 및 네트워킹 지원을 통해 관광과 콘텐츠 스타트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해 나가기로 양 기관장님께서 지난 5개월 동안 협력을 해 오셨습니다. 이제 두 기관을 대표하는 기관장님들의 업무 협약 체결이 있겠습니다. 양 기관장님들께서는 앞에 놓인 업무 협약서에 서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서명하신 것을 교환하시어 다시 한번 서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로써 관광공사와 한국콘텐츠진흥원 간 업무 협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참석자분들께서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